과도한 애정행각도 금지시켰던데 왜 이것까지 개입하세요?
아, 왜?
아니 여기 써 있어.
아니.
그 저녁에는 편히 주무시기 위해서 열한 시 넘게 되면은 소등해 달라고 합니다.
예.
아, 열한 시 넘으면 소등을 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생활 패턴이 막 이렇게 늦
네네.
아,
가면은 왠지 막 새벽까지 즐기고 그럴 것 같 그런 게 아니에요.
예, 예, 그럴 거 아니요.
예. 그거 보통 열 시, 열한 시 되면은 불 다 끄고 잡니다.
근데 그렇게 좀 놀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우리 같이 아, 아예 안 해본 사람들은 아, 야, 아니네.
두 분이 생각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캠핑. 예예예.
네, 요즘 날씨가 아무래도 좀 어, 좋아지면서 캠핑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네, 캠핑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예. 아, 보통 이제 캠핑하면 뭐 경기도, 강원도 뭐 이렇게 많이들 가시는데 그렇게 멀리까지 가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서울에서 캠핑을 즐길 수가 있을까요?
서울에서 캠핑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사건입니다.
<laughs> 이것은 사건이죠.
예.
그래서 과연 서울 어디에서 또 어떻게 캠핑을 즐길 수 있는지 그것도 연구하시는 분들 오늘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네.
세 분과 함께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 공원여가정책과 공원관리팀의 허현수 팀장님, 그리고 서울시 공원여가정책과의 양우정 주무관님, 그리고 캠핑을 매우 사랑하시는 개그맨 이승윤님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개그맨 이승윤님은
네.
네.
일 때문에 캠핑을 하는 거 아닙니까? 본인이 즐기는 게 아니고.
아, 처음에는 뭐 일 때문에 시작했을지 몰라도
자연인. 예, 자연인.
네.
예, 지금은 이제 알아가고 있죠. 그러니까 즐기고 있죠.
아, 그래요?
아.
왜냐면 이게 십 년이 넘었어요.
어.
십일 년 정도 되다 보니까 네.
네. 아니, 지금 뭐 인스타그램 보니까 산 정상에서
음.
예.
이건 텐트도 아니야. 그냥 비닐 뒤집어 쓰고 지금 누워 있는데, 예.
예. 김장 비닐 쓰고 잤어요.
진짜?
이거는 그냥 방송에서 뭐 한 거죠?
예.
본인이 한 게 아니고.
이건 제가 그 개인 채널, 너튜브 채널에서 이제
예. 그러니까 취미로 캠핑을 우연히 접하게 됐고 그거를 지금 유튜브로 찍는 거죠.
네. 그렇죠. 이제 캠핑을 처음에 시작을 해서 지금은 이제 백패킹까지 하고 있죠.
이게 매력이 있나요? 재밌어요?
어, 이게 다니다 보니까 그런 게 있어요.
예.
성취감. 그러니까 뭔가 내가 산 정상에 올라갔을 때
어.
음.
네.
느껴지는 그 뿌듯함이 있고, 그리고 내가 이제 그 박지를 이제 선택을 해서 텐트를 치고 이제 잘 공간을 마련하잖아요.
오.
음.
박질이 뭐예요?
박지, 박지.
박지, 박지. 내가 이제 잘 공간, 오늘 내가.
내가 잘 자는 곳.
아. 아.
그래서 그걸 이제 하고 내가 그 공간이 생기면은 되게 이 편안해지는 거죠.
음.
어, 집처럼 이 편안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이제 야외 활동에서 느껴지는 그런 재미가 있습니다.
그래.
그런 게 없다면 근데 사실 못 하겠죠.
네. 네, 알겠습니다.
음.
근데 이렇게 뭐 멀리 산에 오르고 뭐 이거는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거고,
어.
음.
음.
저 같은 경우는 최대한 짧게 예, 거리를 잡고 가까운 데서 캠핑 느낌, 그 느낌만 딱 느끼고 싶은 사람들이 많거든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서울시가 이제 발벗고 나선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예. 어떤 일들을 지금 하고 계시는 겁니까?
네, 저희는 서울시 푸른도시 국이었다가 작년 팔월에 푸른도시 여가국으로 바뀌면서 여가라는 말이 들어갔어요.
음.
네.
그리고 저희가 근무하는 부서도 서울시 푸른도시 여가국 공원여가 정책과로 여가란 말이 두 번이나 반복이 되잖아요. 그만큼 여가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저희가 느끼고 있는데, 서울을 푸른 도시로 만들어가고 그 푸른 도시 안에서 서울 시민은 더 많은 여가를 즐길 수 있도록 고민하고 제안하는 정책을 하고 있는 과이고요.
네네. 음. 네.
그리고 캠핑을 하기 위해서 사실 멀리까지 나가야 되는데
음.
네.
그런 수고를 덜고 서울 안에서 힐링을 하고 자연을 만끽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어디에 뭐가 있는 거예요?
그렇게 캠핑할 곳이 서울에 진짜 좀 있어요?
아니, 서울시에는 여러 군데가 있는데 그중에서 서울시가 운영하고 있는 게 여덟 곳이 있거든요.
네. 아.
음.
아.
그래서 총 육백십칠 면이 있어요.
예?
육백십칠 면.
육백십칠 면. 그러니까는
아.
면이 뭐야?
그 제일 많은 데는 뭐 백여, 예, 예.
주차 일면처럼. 예.
예, 텐트를 칠 수 있다든지 아니면
음. 어.
아.
텐트가 이미 쳐 있다든지 그런 데가 총 육백십칠 면이 있거든요.
아. 아, 육백십칠 면 서울시가 관리하는
음.
예, 예, 예.
곳.
예, 관리하는 곳이요.
네.
음.
어디 예를 들면요?
예를 들면은 이제 그 지금 서울시 같은 경우는 주변이 전부 산으로 되어 있잖아요.
네.
네.
산으로 되어 있는데 그 서울시 가운데는 없지만은 주로 이 외곽 쪽으로
음.
음.
북쪽으로 한다면은 뭐 저기 그 우이동이 있겠고요.
음.
음.
남쪽으로 한다면은 과천이 과천 쪽에 있지 않습니까? 서울대공원, 서울대공원.
음.
뭐 동쪽으로 간다면은 저 일자 강동의 일자산, 또 이제 이쪽 그 서남 쪽으로 간다면은 천왕산.
음.
예, 예.
아. 여기 가면 이제 그 캠핑장이 깔끔하게 이제 조성이 돼 있다는 겁니까?
그렇죠. 그것은 이제 좀 어, 지금 대부분 선착순이에요.
무조건 선착순이에요?
그리고
어.
어.
그게 그렇게 하게 된 동기가 주민들이 원하고 이용자들이 원하는 것이 선착순이거든요.
네.
예.
음.
이게 이제 워낙에 싸고 가깝고 잘 돼 있다 보니까 인기가
공평하지 뭐. 예.
그렇죠.
엄청나.
음.
예, 예, 예.
예. 이 이승윤 씨 같은 경우에 이런 건 사실 이제 재미가 없지.
네. 아니요. 근데 제 저도 천왕산 그쪽에 있는 그 캠핑장은 제가 가 봤어요.
예, 예.
음.
천왕산.
오.
예. 그리고 저기 난지 캠핑장도
어.
어.
가 보고
예, 예.
오.
그러니까
특히 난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승윤 님도
오.
네.
말씀하셨지만은 직장인들이 오셔가지고 저녁에 고기 구워 먹고 저녁에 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어.
아, 이거 근데 막 고기 먹고 술 먹고 그럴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이, 이 관리가 이거 쉽지 않겠는데요.
예, 그런 것 때문에 민원도 많습니다.
아, 많죠?
예, 예, 예.
음.
아, 좀 고성방가한다든지.
예.
네네네.
아, 주취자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캠핑장이 들어갈 수 있는 지역이 한정되어 있는 것이 이 민가라든지 그런 쪽으로 좀 떨어져야 돼요.
음.
아.
가까우면은 냄새라든지 다음에 소음이라든지 그런 것 때문에요.
아. 네네.
예.
음.
야, 이게 이렇게 사람들이 여가를 즐기고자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많은데 이 꽉 차서 즐길 수 없고 이거 더 많이 넓혀 나가야죠, 서울시.
네.
한강공원 쪽에 좀 이렇게 만들면 안 됩니까?
어, 그런데 일단은 면적이 그러니까 쉽게 말씀하시면 이제 금방같이 난지도 같은 경우에는요, 좀 면, 예, 그 민가가 되게 멀지 않습니까?
네.
예, 그 위에가 예, 그 다른 데 같은 경우에 멀지 않기 때문에 불가능하고요.
민원 같은 게 안 들어오는데.
아.
그리고 또 이 산에 있는 캠핑장을 늘, 늘리려고 하더라도 문제가 지금 그 나대지로 있는 상태, 그런데 같은 경우에는 체육관이라든지 다음에 야구장, 축구장으로 되어 있고요.
네.
음.
또 이제 그런 시설이 되어 있는데 그것을 없애고 할 수는 없잖아요.
음.
또 산이라고 해서 또 그 나무를 다 제거하고 할 수는 없잖아요.
음. 아.
음.
그래서 그리고 또 면적을 많이 차지해요.
아. 그럼 지금 현실적으로 가능한 곳은 다 조성이 돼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까?
거의 조성을 했고요. 지금도 그 저희들도 늘리려고 많이 노력을 하는데,
아. 아, 노력은 많이. 근데 아무튼 현실적으로 가능한 곳은 다 들어가 있다.
예, 예.
아, 이거 아쉬운데요.
어.
이렇게 그 원하는 분들이 많은데.
그래도 해봐야죠.
아, 이런 게 많아져야 돼.
그러네.
네네네.
이거 하면은 진짜 힐링 되죠?
어, 그럼요.
힐링 돼.
예. 그러기 위해서 가는 거고. 근데 이제 이 캠핑 하시는 분들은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제 대부분 이제 뭐 캠핑장에 매너 타임도 있고 그리고 이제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이제 어느 정도 노력하는 부분이
예.
아,
있어요.
네.
그래요?
근데 이제 간혹 가다가 저도 이제 캠핑장 다니다 보면 이제 술을 많이 먹게 되면은
예예. 예.
네.
꼭 있습니다.
아, 비매너.
그렇죠. 시끄럽게 막 비매너 이제 뭐 그런 분들이 계시는데 좀 그런 의식을 일단 뭐 서울시가 캠핑장을 또 조성하는 데 앞서서
아, 비매너 있어. 네.
음.
그런 거에 대한 게 좀 많이 알려줘야 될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아.
예, 그래야 이제 민가 쪽에서도 아마 그 민원이 좀 덜 들어올 거고
음.
네.
가끔 가다 보면은 진짜 좀 시끄럽고 그럴 때 있거든요.
아.
거의 대부분이 십 미터 내에 다른 텐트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그분들한테 방해를 주, 주는 행위는 하지 말아야죠.
예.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한 열한 시 정도에 주무시는 분도 계시잖아요.
네.
근데 또 열한 시부터 달리는 분도 계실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런 이제 시간 조정을 잘 해야 되겠죠.
음.
예.
아, 열한 시부터 주무실 거면 그냥 댁에 계시는 게 어떨까 싶은데.
아, 저는 이제 열한 시에는 안 자는데, 예.
아, 아, 열한 시에.
근데 대부분 놀랍게도 캠핑장을 가잖아요.
네.
되게 일찍 주무세요, 다들.
아, 일찍 자요, 오히려?
아, 일찍 잘 거 왜 가?
왜냐면 할 게 딱히 없거든.
아, 아, 그래요?
열 시 넘어가잖아요. 그러면은 다 불 꺼지는 데 되게 많아요.
아, 오히려 티비도 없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일찍, 그러니까 야외에서 야외 취침 이제 캠, 텐트 안에서 그렇게 이제 소소한 즐거움.
아, 아, 그래요?
근데 일찍 주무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아, 여성분들끼리도 많이 와요?
아,
어, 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아, 말 걸어도 돼요?
한번 가보십시오.
아,
혼자 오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계시더라고요.
아, 진짜로?
예, 예, 예.
여성 혼자?
와.
어.
아,
오히려 안전합니다.
혼자서 뭐 하시나.
네.
예.
아, 이게 서울시가 조성하고 서울시가 관리하는 거니까
예,
안전할 것 같아.
안전하겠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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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히 중요한 것이 이제 이승윤님 말씀하셨지만은 그 저녁에는 편히 주무시기 위해서 어, 조용히 시키게 하고요. 또 열한 시 넘게 되면은 소등해달라고 합니다.
음.
예, 예.
아, 열한 시 넘으면 소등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활 패턴이 막 이렇게 늦
네네네.
아.
가면은 왠지 막 새벽까지 즐기고 그럴 것 같, 그런 게
예.
예, 그럴 거 아니요.
아니에요. 예, 그거 보통 열 시, 열한 시 되면은 불 다 끄고 잡니다.
근데 그렇게 좀 놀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우리 같이 아, 아예 안 해본 사람들은 아, 야, 아니네.
두 분이 생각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캠핑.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게 생활형으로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캠핑이 옛날에는 어쩌다 한 번씩 하는 거지만은 지금은 또 즐기시는 분들은 계속 하시거든요.
아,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그래요?
생활형으로 바뀌고 있으니까 그만큼 이제 그
예.
아.
생활 리듬이라든지 패턴이라든지 일정하게 가는 거죠.
아, 네.
예.
근데 여기 보니까 그 과도한 애정행각도 였던데 왜 이거까지 개입하세요?
아, 아, 왜?
아니 여기 써 있어.
아니,
왜 개입하시죠 이거는?
아니, 개입하는 게 아니라 그런 걸 당부드리는 거죠.
예.
당부드리는 거죠.
아,
해도 상관없죠?
다, 예, 다른 분들을 위해서.
음, 다른 분들은 왜요?
아니, 다른 분들이 좀 싫어하지 않습니까?
왜?
아이들 동반한 가족분들이 오셨을
글쎄요.
아이들은 왜?
때 아이들이 혹시나 그게 과도한 건가요?
키스하면 안 됩니까? 아, 그러면 훨씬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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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스,
심한 걸 해야 과도한 거군요.
키스까지는 음.
키스는 되군요. 키스는 서울시 차원에서 허락했군요.
글쎄요.
굉장히 민망해하시네.
굉장히 아, 이쪽으로는 아주 민망해 하시네. 네, 알겠습니다. 자, 요게 그 초보 처음으로 이제 시작하는 분들을 위해서 뭐 조언 같은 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이승윤 님이 더 잘 아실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그러니까 처음 갔을 때 너무 힘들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안 가게 돼요.
그렇죠.
예.
아.
그래서 처음에 갈 때는 좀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랑 같이 가는 게 좋아요.
아.
그러니까 혼자서 가서 모든 거 뭐 텐트, 왜냐면 이제 즐기러 가는 건 좋은데
아,
음.
혼자서 뭣 모르고 '어 나 혼자 다 할 수 있어.'라고 갔다가 어 정말 낭패 보는 경우가 많아요.
네. 아, 유튜브를 다 보고 가도 그게 현실에서는 쉽지 않군요.
이게 생각보다 예 그렇죠. 생각보다 힘들고 그러기 때문에 일단은
음.
아,
유경험자와 함께 가서 어떻게 하는지 보는 게 좋아요.
네.
그래서 맨 처음에 뭐 맨땅에 헤딩하듯이 가면은 정말 힘들어집니다.
음,
캠핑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이 생기기 때문에
음. 아, 유경험자랑 같이 간다.
네.
경험자랑 함께 가서 '아 요렇게 하는 거구나.'
네.
최소한의 거를 좀 이렇게 배우게 되면
아.
음.
그다음부터는 이제 혼자서도 즐길 수 있게 되는 거죠.
이 장비 비싸죠. 캠핑 장비.
아 이게
이 장비빨 있죠, 이거.
비싸. 아, 비싸.
장비 자랑.
그러니까요. 이게
예.
아니 근데 그 좋다, 장비가 좋다는 건 편하다는 거잖아요.
어. 음.
그러면 그냥 집에 계세요. 나는 그 의문점이 항상 있어. 장비가 좋다는 건 편하다는 거거든.
아니 근데 예.
그럼 집에 계시라는 거지.
근데 이제 집과는 또 다른 어떤 야외에서의 그 그러니까 안 해 보셔서 그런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캠핑, 아니 캠핑 장비들 이거 카피라이터 다 보잖아.
음.
뭔지 알아요? 집처럼 편하다.
집처럼 편한.
집에 계시라는 거야 나는. 다 집처럼 편하대.
아, 캠핑 장비 좋은 걸로 진짜 하이엔드로 끝까지 가면 거의
맞습니다.
어,
예.
집이야.
어.
그러면 그게 집이니 이런 것도.
그러니까 저 엄청 비싸요.
음.
진짜 생각보다 되게 비싸더라고요.
네.
어.
예.
그 서울에 조성돼 있는 캠핑장은 이런 장비 없어도 즐길 수가 있나요?
어, 가능할 수 있죠.
네. 특히
네.
음.
서울 근교에 있는 캠핑장은 잘 돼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제가 몇 군데 가 봤는데
개인이 하는데도 잘 되어 있습니다.
오.
그냥 몸만 가도 되는 데가 많아요.
음.
그러니까 텐트 빌려주고 전부 다 대여가 가능하기 때문에
와, 몸만. 그러니까 내가 텐트를 가져가서 칠 수 있는 곳도 따로 있고
예.
아.
쳐져 있는 곳도 따로 있고 그런 거예요.
네.
또 글램핑이라고 해서 이미 다 세팅이 돼 있는 데도 있고. 예.
와,
취향에 맞춰서.
음.
음.
잘 돼 있네.
난지도도 진짜 잘 돼 있더라고요. 거기 가보면 뭐 진짜 바베큐 뭐 이렇게 장비 맨날 이렇게 챙기다 보면 맨날 까먹게 되잖아요.
아, 힘들어.
뭐 불판 하나 안 가져왔다.
예.
맞아.
근데 예, 뭐 소금 하나 안 갖고 다 있어 여기 가면.
네. 아, 다 있어.
예, 다 있어서.
특히 말씀하신 것 중에 난지 같은 경우는 특성화돼 있어요. 이게 이 직장인들 와서 이게 캐-, 그 뭐라 그럴까 회식할 수 있는
와, 너무 좋은데.
음, 음, 맞아, 맞아.
예, 특성화되어
어.
회식할 수
있습니다.
아, 회식까지 가능해요.
있겠더라. 예.
네네네네.
여기도 예약제입니까?
예, 예약제입니다.
아, 여기도 예약이에요?
예, 예.
아, 즉흥적으로 갈 수 있는 곳이 아니구나.
아, 잡기가 쉽진 않겠군요.
아니, 갑자기 가서 또 자리 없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보다 예약이, 예약제로 하는 게
아.
아.
낫죠.
예약으로는 백 퍼센트 다 풀어요?
백 퍼센트입니다.
그 예약은 어떻게 하는 겁니까?
캠핑장마다 조금씩 틀립니다. 그런데
아.
음.
서울 같은 경우는 공공 예약 시스템에서 한 번에 할 수 있고요.
음.
아, 서울시 공공서비스 예약이라는 홈페이지가 따로 있고 여기에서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거는 다 예약 가능합니까?
예, 예. 예, 예. 네, 저기까지 가능하죠.
공원에서 하는 프로그램이나 다른 것들도 다 예약이 가능합니다.
아, 여기에서
거기서 가능합니다.
네.
아, 네.
서울시 공공서비스 예약.
어, 이거는 그냥, 그냥 수시로 이렇게 열려 있는 거예요?
음.
아니면 어느 날짜가 딱 정해져 있습니까?
날짜가 정해져 있는데요. 보통 날짜는 미리 확인하시면 좋은데 전월 십오 일에 예약하는 곳도 있고 전월 뭐 십 일, 오 일, 뭐 오후 두 시 이런 식으로 시간이 정해져 있어요.
예. 네. 아.
그래서 그때 좀 대기를
음.
아.
타셨다가
아.
아, 예약하기 진짜 힘들구나.
빠르게 예약을 하시는 게 가장 좋으실 거예요.
와, 진짜 힘든가 보네. 아, 한 달 전에 여는군요, 대체로.
네, 맞습니다.
음.
야, 이거는 진짜 서울 시민 자산이니까
음.
그렇죠.
다양한 사람들이 다양하게 이용을 해야 된다.
예, 예.
아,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다만 이제 예약하기가 쉽지는 않다.
쉽지는 않을 것이다.
음. <laughs>
열심히 한번 해봐라.
그리고 중간에 또 포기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어.
취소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수시로 들어가서 확인을 해 하시다 보면은 또 예약을 하실 수도
아.
아, 네, 알겠습니다.
있어요.
아, 근데 싸네, 확실히.
음.
얼마예요?
아니, 뭐 다 다르긴 한데 싸죠? 다 그런가 보네.
그게, 그게 장점 중에 하나입니다. 예.
아.
싸, 싸. 잘 돼 있고 깔끔하고.
아. 혹시 우리 저 이승윤 님은 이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캠핑장이라든지 뭐 이런 시설들에 대해서 아, 요거는 좀 개-, 고쳤으면 좋겠다, 이런 거
네. 네.
아,
혹시 있습니까?
음.
개선사항.
많이 다녀보셨으니까.
어 제가 느낀 거는 그냥 잘 돼 있으니까 워낙 잘 돼 있으니까 어 그냥 퇴근하고 그냥 일 끝나고 와서 잠시 그냥 하루 머물러 가 가도 되겠구나.
음. 좀 늘려주시기만 하면 좋겠다.
음.
아 그러면 좋죠. 그러니까 좀 더 많은 분들이 이용할 수 있으면 좋은데
아, 네.
음.
근데 또 이렇게 또 웬만한 데는 또 다 하셨다고 하니까 이게 앞으로 풀어가야 할 숙제가 아닌가 싶네요.
그러니까.
네.
네.
네네네.
음.
아니, 저희들도 지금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가장 지금 최근에 되고 있는 것이 우리나라의 지금 뭐죠? 그 이제 반려동물,
음.
네.
반려동물 인구가
음.
음.
지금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좀 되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런데 반려동물하고 가는 서울시에 지금 캠핑장 없거든요.
어.
예, 그래서 이번에 지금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노을공원 있지 않습니까?
어.
저기 그, 그 난지도 노을공원에 지금 이십 면을 올해
네네네. 네네네.
음.
조성을 해서, 예, 상암동이요.
상암동이요? 어.
그래서 그 저기 반려동물하고 같이 오실 수 있고 그 옆에다
어.
음.
또 반려 놀이터, 예, 반려견 놀이터를 만들고 있습니다.
음.
아,
또 아까 저기 그 이수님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 캐빈 말씀하셨잖아요. 그 글램핑.
네.
근데 지금 현재는 글램핑하고 캐빈은 거의 없는데 저희들도 이제 그만큼 트렌드가 바뀌고 그만큼 고급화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지금
네네.
음.
저희들도 그 계획을 하, 아, 하고 있습니다.
글램핑.
예예예.
그냥 지,
에어컨도 나옵니다.
예.
그 집에 있는 게 낫지 않을까요? 저는 글램.
아, 방금 했 에어컨도 나옵니다. 집에 있으면 에어컨이 있는.
어, 예. 아, 나는 글램핑 볼 때마다 항상 집이 낫지 않나? 뭐 그런 생각을 해보는데.
가끔은 집에서 벗어나서 예예예.
아, 벗어나고 싶어요?
그런
네.
아니, 여기 어쨌든 이제 뭐 집처럼 편하긴 하지만 또 눈 떴는데 밖에 나가보면 막 산이
것들이 있잖아요. 음.
아,
있고 막 이러면 그 느낌은
음.
아, 새소리 너무, 아, 좀 있어요?
좀 있죠.
음. 맞아요, 맞아요.
예.
새소리, 새소리.
아, 새소리.
예. 그리고
어.
예, 그런 거 듣고.
밤에 이렇게 막 별 보이고 이러면 확실히
예.
아, 좋아요?
예, 느낌이 있어요.
아, 느낌 있어요?
너무 싫어하시네.
네. 아, 죄송합니다. 아, 제가, 아, 제가 워낙 삭막해서.
<laughs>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아, 모든 카피라이터가 다 집처럼 편하다고 하니까. 네.
진짜 잘 꾸며놨다.
와, 이 글램핑장들 어마어마하네.
어.
이거는 집보다 좋네.
근데 이게 그 시에서 운영하는 거는 글램핑장도 좀 저렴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노원에 있는
음.
네.
그 거기다 지금 삼만 원 받고 있거든요.
오.
엄청 쌉니다.
일 박에?
예, 일 박에.
진짜 싸.
와, 진짜 싸다.
정말 정말 싸다.
예.
그럼 모텔보다 싼데?
아, 좀 더 받아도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예약하기가 어려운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어,
시설을 잘 돼 있고 가격 저렴하고 그러니까.
어,
음.
아, 아무래도요. 이게 지금 거의 더 적자거든요.
네. 아, 적자는 안 돼요.
예, 적자다 보니까
음.
아.
그 지금 현재 거기에서 그 이 관리하시는 분들은 이십사 시간 있어야 되잖아요.
음.
네.
그리고 뭐 지금 전기세도 저희들이 삼천 원 받고 있거든. 삼천에서 오천 원 받고 있거든요.
음.
네.
근데 전기도 다 들어가는데 그러다 보니까는 뭐 이것저것 다 하고 나면 적자니까 좀
음.
네. 아무튼 뭐 적자를 볼 정도로 지금 시민들한테 편의시설을 제공하고 있다는 거.
음.
아, 이거 고맙긴 한데 적자는 조금 그럴 필요까지도 있나.
그래. 본전 치긴 해야지.
예, 본전으로 가시죠.
<laughs>
비피 맞춰보겠습니다.
예, 저희가 한번 논의를 해보겠습니다.
적극 검토하겠습니다.
아유, 대단히 고맙습니다.
<laughs> 네, 오늘 하실 말씀 다 하셨죠?
어.
저희 서울시가 이제 캠핑장뿐만이 아니라 저희 국에서 서울시의 뭐 공원과 산과 둘레길 등에서 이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굉장히 많거든요.
네. 음.
사실 꼭 일 박 이 일 캠핑이 어려우시면 이런 반나절 뭐 캠프파이어나 바베큐장을 이용하시는 것도 좋지만 저희 이제 서울시가 점점 앞으로 정원도시 서울 삼백육십오 일 어딜 가든 서울 가든이라는 슬로건 아래에서 서울시 전체를 초록도시로 만들어 가려고 해요.
음. 아. 어딜 가든 서울 가든.
네, 그래서 어디를 가셔도 초록을 만나고 힐링하실
음.
음,
수 있는 서울시로 거듭날 거기 때문에
음.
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자, 오늘 이 세 분과 함께 했고요. 아, 너무 반가웠습니다. 우리 저 개그맨 이승윤.
아, 예, 저도 아주
네.
네, 고맙습니다.
반가웠습니다.
네.
예.
그리고 함께 해주신 허현수 팀장님 그리고 양우정 주무관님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감사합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걱정말아요 서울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들로 만들어집니다. 팟빵 채널 통해서 댓글 남겨주시고 서울 골뱅이 팟빵닷컴으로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오직 서울 시민 여러분만 보고 달려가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